저 사람들은 다음에 자, 정권을 자기들이 못 잡을 확률이 높다. 자기들 생각은 다음 당권 잡아가지고 지방선거 자기들 국회의원 선거에 관심이 있지. 그래서 김문수가 됐을 때 소위 말하는 지금 당권파들, 국민의힘의 기득권층들이 무너집니다.
네. 음.
그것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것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김문수가 단일화를 하냐 안 하냐 이 차원이 아니고, 김문수는 이미 어? 경선 과정에서 얘기를 했어요. 국민의힘의 쇄신 변화를 주동하겠다.
네네.
이렇게 바-, 선언을 했단 말이에요. 쇄신 변화라는 게 뭐겠어요? 기득권 중심의 어? 약자 동맹이 아닌 자기들끼리 동맹하고 있는 그런 기득권을 깨겠다는 거잖아요.
탈피하겠다. 음, 네.
그 기득권을 깨는 데 대해서 반발하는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중진들이에요.
아.
중진들이 김문수가 어떤 사람이냐 잘 알잖아요. 아, 저 사람 무서운 사람이다. 근데 그 사람이 정권을 잡고 대통령이 되고 또 당의 쇄신을 요구하고 이렇게 되면은 자기들이 설 자리가 다음에 국회의원에 설 자리, 다음에 당의 당, 그 당권도 지기 힘들다.
오.
그 싸움이 더, 저, 저는 그 싸움이 더 개판으로 보이거든요. 김문수 후보가 지금 외롭게 저게 하는 것은 이제 다른 방법 없어요. 당원하고 국민만 믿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국민의힘의 기득권도 깨야 되고 민주당의 기득권도 깨야 되는데, 그럼 기득권하고의 싸움을 가겠다는 것은 앞만 보고 가라.
네.
그것은 국민을 보고 가는데 당헌 당규에 맞춰서만 가면 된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단일화라는 그 일차원적인 문제만 볼 게 아니라 지금 기득권층이 당권 욕심을 더 내기 때문에 이렇게 사태가 네.
저는 안에서, 안에서 그 사람들하고 십 년을 같이 해본 사람이에요.
음.
십 년을 같이 해본 사람들인데 그 지금 당권, 소위 당권파들의 내부 사정을 제가 잘 알지 않습니까?
네. 그렇겠죠. 네, 대표님.
대통령도 탄핵시켰는데 대통령 후보 김문수는 그냥 버릴 수 있어 이거야.
음.
너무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하, 무섭네요.
너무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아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네.
저는 계속 그쪽 보고 얘기한다고. 너가 왜 어? 어? 그렇게 가냐. 국민의힘 후보는 후보로서 예우를 해줘라. 그리고 단일화 문제는 후보한테 맡겨라. 후보가 자기가 떨어지지 않으려는 방법을 다 강구할 텐데 왜 그렇게 하냐 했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행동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그럼 김문수 후보가 뭘 하겠습니까? 그러면 아, 나는 그러면 당신들하고 어? 당 지도부들하고 얘기하지 않겠다. 나는 당헌 당규에 따라서 내 길 가겠다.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지금 그 한덕수 대행의 캐치프레이즈가 조용하고 편안한 나라잖아요. 아마 그게 또 성격상 이제 반영이 돼서 이제 김문수 후보랑 조금 부딪히는 양상도 이제 좀 보인다고 저는 봅니다. 그럼.
조용한 나라가 지금 좌파들이 조용하지 않게 나라를 다 만들어 놔뒀는데 조용한 나라는 그 편한 소리 하고 있어요. 죽-, 목숨을 걸고 죽음을 각오하고 싸우겠다 이래야 되지. 조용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나 좌파들이 지금 나라 다, 다 버렸나.